돼지가 샤워하고 간, 모, 목욕하고 건너간 물. 명절 같은 때는 이제 뭐 염장무랑 단무지 이제
염장무나 단무지는 똑같잖아요.
네, 염장무랑 그리고 이제 생리대 이거 세탁해와 이렇게 하면은 네,
자기 생리대를 세탁기 오라고 그래요? 내가 그렇게 갑질을 하면 갑질을 할 수 있게끔 맞춰주고 구독자들이 북한군이 돌아가는 상황을 조금 더 리얼하게 그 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아, 눈썹 정리하는데 여자가 그걸 하는데 뭐 어쨌다는 거예요?
안 돼요. 이제 그러니까 화장도 해서도 안 되고
야, 이건 무슨 감옥 같은 곳인데요? 그게 감옥도 아닌데.
이건 도저히 군대가 아니라 여기는 진짜 승냥이물이다. 그 제가 그때 이제 너무 배가 고파서 허약이 왔었거든요.
음. 허약이요?
네, 허약이 왔는데 생리가 못 더라고요.
이 키에.
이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생리가 못 왔는데 한 육 개월 정도 못 왔고 앉으면 앉아서 하늘 보면 아빠 엄마 얼굴이 하늘에 보이고 너무 이제 집 생각이 너무 나고 아 내가 너무 이제 행복하게 자랐구나 막 이런 생각을 제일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리 군인이라고 하지만 그 나라 지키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도토리 딸라와서 무방비로 지금 말벌하게 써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의료적인 대책도 안 해주고 또다시 일하러 이렇게 내미는 거에 대해서 반감이나 이런 건 안 생겼어요? 아, 저 같으면 탈영해서 집에 왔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그게 가능하지가 않아요. 이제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집단 생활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저희 저는 이제 한 백이십 명이 생활을 했거든요, 여자들이. 나보다 육 개월 먼저 입대한 선임한테도 제가 이제 엄청 예의를 갖춰야 되고 그 친구한테 이제 말이라도 하나 한 번 실수를 하면은 나를 혼자 혼내는 게 아니라 그 백이십 명 전체를 혼내요.
어떤 한 인간을 숱한 사람들이 집단이 따돌림 당하고 정말 미워하고 증오하게 만들어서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면 안 된다.
아, 이걸 북한 말로 말하면 집단 다다기 먹인다라고 하는데,
음, 근데 이제 집단주의라고 하죠. 거기는 이제 집단주의 정신이라고 하는데 이제 음, 네가 잘못하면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본다.
음, 음,
저한테 피해를 안 줘요, 절대.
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세워놓고 제 이제 뭐 제가 속한 그 군대 친구들한테 다섯 여섯 명을 재우지도 않고 훈련을 시켜요.
음.
그러면 막 걔네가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이제.
그쵸. 미움이 여기로 오고 자기가 내리먹이지 않고 이 여섯 명이 이 사람을 투쟁하고 난리나고 뭐 때리던 어쨌든 난리 칠 거란 말이죠.
그, 그쵸. 그쵸.
학교에서도 조직생활하거나 이럴 때 항상 그 왕따는 선생님이 조장하고 왕따가 항상 난무했던 북한 아닙니까?
네.
어, 딱 그런 식이네요.
저희가 가서 이제 선서를 하고 이제 훈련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네, 군인 선서를 하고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 거기 이제 부대 가면은 제가 제일 어린 새내기잖아요.
군인선서예요?
병사들이 할 수 있는 답은 알았습니다 밖에 없어요.
그 노래도 그게 있잖아요.
네네. 네, 그거 이제 같이 행진해서 막 부르고 밥 먹으러 들어갈 때도 부르고 병실에서도 이제 야 뭐 이거 이렇게 하면 누가 봐도 이상한 거잖아요.
음. 음.
북한에 다 이제 생리대를 이제 막 가지 이제 천으로 나가잖아요. 근데 야, 생리대 이거 세탁해와 이렇게 하면은 네, 생리대 세탁해와 이렇게 하면은 생리대를 모아, 모아뒀다가 이제 그게 또 여유가 여분이 많지가 않아요.
네. 자기 생리대를 세탁기 오라고 그래요?
어, 아침에 일어나면 제 일과가 그 분대장이 세안을 할 수 있게끔 가서 이제 다 이게 준비를 해, 해둬요. 그러면 걔가 일어나서 심지어 칫솔에 치약까지 다 발라두면은 걔 가서 이제 다 하고 그 딱 거기서 손 딱 털고 와요. 그럼 제가 그 정리를 다 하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오히려 이제 룰생활 하는 것보다 쉬워요.
걔가 그렇게 갑질을 하면 갑질을 할 수 있게끔 맞춰주고 걔에게 이쁨 받아서 걔 하고 싶어 하는 거를 서비스 해주는 게 훨씬 군복무하는데 쉬웠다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나가서 막 노가다 하는 것처럼 훈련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생리대 빨고 세탁기 하면 생리대 세탁기 하고 막 <laughs> 이거 하, 이거 준비하면 네, 네 이렇게 하고 다니는 게 이제 어찌 보면 일과생활에서 제외돼서 하는 거라서 그런 게 제일 쉬워, 쉬웠었고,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한 편하게 이제 또 한 일 개월 정도를 <laughs> 했었고, 뭐 생리대를 세탁해오나 뭐를 이렇게 해, 해라 이렇게 해도 내가 할 수 있는 답은 이제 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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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아, 제가 왜, 왜 그래야 되는데요?
음.
이렇게 하면 이제 그냥 아웃, 아웃인 거죠.
큰일 나는 거죠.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음, 음, 알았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진짜 알았습니다 밖에 없어요.
아, 굉장히 문화 충격이네요. 그럴 수밖에 없다고는 하는데, 아, 나 막 짜증나네, 듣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이어지다 보니까 저도 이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았고, 그러니까 내가 일단 군인 선서를 하면서 느꼈던 게 이제 내가 선서를 했으니까 이 모든 걸 다 감당하겠다고 했으니까 그, 그 군인 선서를 하면 칠 년 동안 이제 내가 거기서 행동 하나 잘못하면은 이제 생활제대라고 하죠. 생활제대 될 수도 있고 부대에서 막 징계도 내릴 수 있고 이렇게 하니까
나는 지금 하늘 씨 이야기 들으면서 무슨 생각하냐면, 저도 체격이 좀 커서 군에 가라고 학교에서도 그렇게 얘기했고, 우리 엄마도 어디가 전 보고 왔는데 나 군에 가면 무슨 중대장감이라 했다고 군대 가서 입당하고 하고 간부하면 좋지 않겠냐니까 우리 아버지가 야이씨 모서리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막 그랬어요.
네.
애 그냥 그 군대 가면 번번한 애들은 다 그거 된다고. 근데 나 군에 안 가기 너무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늘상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다시 하게 되네요. 고생했어요. 군복무 하느라고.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이 이야기는 어찌 보면 군에서 당하는 그 불합리한 이야기, 힘들고 고달픈 그들의 삶을 이렇게 증언한다는 마음으로 구독자들이 북한군이 돌아가는 상황을 조금 더 리얼하게 그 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지금 다 해, 하셔도 돼요.
제가 피부가 되게 안 좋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선크림이라는 거를 바를 생각을 못해요.
음.
눈에 띄게 행동하는 친구들이 한 명씩 있어요. 저희 이제 같은 친구들이 한 여덟 명이 부대에 배치됐다고 하면 저희는 이제 아예 그런 거에 차단을 하는 거예요. 배제를 하는 거예요. 이건 내가 해서는 안 되는 <laughs> 행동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꼭 그런 거를 밝히는 친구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친구 때문에 이제 한번 친구가 이제 이 눈썹 정리를 한 거예요. 이제 눈썹을 정리를 했는데 선크림을 바른 게 아니고 그게 이제 눈에 띈 거죠.
네. 아, 눈썹 정리하는데 여자가 그걸 하는데 뭐 어쨌다는 거예요?
아, 안 돼요. 이제 그러니까 화장도 해서도 안 되고 심지어 이제 크림을 내주거든요.
네.
바르라고. 근데 그것도 발라서도 안 된다고 하고
아니, 규정에 크림을 내주는데 왜 못 바르게 해요?
이건 바르지 말라고 해요. 전사 때는 얼굴에 아무것도 손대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 이제 그 친구가 눈썹 정리를 또 한 거예요. 근데 저희를 이제 청소를 시키더라고요. 이제 그 병실 청소를 다 이제 물걸레질 하거든요.
음,
이제 물을 또 와가지고 물걸레질을 다 하고 있는데 대야에 이제 하나를 퍼서 계속 청소를 해요.
음,
그러다 보면 물이 엄청 더럽잖아요.
음, 음, 음.
이제 그거를 놓고 그 친구를 데려오는 거예요. 그 세안을 하라는 거예요. 그 물에.
여자가 그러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그래서요? 그 걸레반 더러운 물에요?
네. 그 친구가 이제 세안을 하고 그러고 이제 저희는 이제 또 그 친구는 세워두고 이제 저희를 저희 친구들 보고 다 같이 이제 가서 계속 청소를 하라고 하다 보니까 병실마다 다니면 다 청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 엄청나게 빡치는 거죠.
야, 이거 무슨 감옥 같은 곳인데요? 그게 감옥도 아닌데 어찌 보면 자기 동생 같은 애, 똑같은 인간인데 그 구정물에다가 세수하라고 하는, 나는 정말, 난 진짜 여자지만 난 그래서 여자 정말 이 지독한 애들 보면 난 너무 싫어. 아,
제가 그렇게 막 고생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제 밑에 이제 전사가 생겼어요.
아,
그 친구를 아무것도 안 시켰어요.
음,
예, 내가 너무 힘들게 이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안 그래도 걔가 이제 집 떠나서 이제 여기 적응하는데 마음도 그렇고 해서 엄청 챙겨줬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제 그 눈치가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자기가 할 일이 뭔지를 몰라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챙겨주고 내가 이제 넌, 넌 하지마 내가 다 할게. 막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걔가 할 일을 제가 다 하면은 얘가 이제 알아서 막 자기가 이제 행동을 해야 되는데 같이 이제 부대에 한 여덟 명 정도가 오거든요.
음,
와서 이제 한 개 분대에 한 한두 명씩 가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같이 이제 성장하잖아요.
네.
근데 얘는 엄청 떨어져서 와요.
음. 왜냐면 빡시게 굴려야 눈치도 보고.
확실히 굴려야, 네, 그래서 군대 가면은 그러거든요. 야, 똑똑해서 뭐하냐. 눈치가 있어야지. 이러거든요. <laughs>
음.
그, 그 친구가 되게 이제 막 눈치가 없어지고, 생각도 없어지고.
음. 어쨌든 내 위에 있는 상급이 다 챙겨주고 어쨌든 알아서 하고 자기를 갈구지 않으니까 그 이게 고난 속에서 좀 단련이 돼야 되는데 그건 또 없어지니까 어쨌든 장단점은 다 있는 건데.
네네. 이건 도저히 군대가 아니라 여기는 진짜 승냥이 물이다.
그러니까요.
난 도저히 이곳에 있을 수가 없다. 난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보고 싶다.
응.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안에서 아무리 저희를 이제 막 구타하고 뭐 어쩌고 해도 위로 보고가 절대 안 돼요.
그 왜 이유는 뭐예요?
그 안에서 이제 그 뭐 병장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하사관들이 다 자기네끼리 이렇게 하고 신경조차를 안 써요. 어, 어릴 때 전사 때는 당연히 이렇게 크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그러면 내가 중대장이나 대대장이나 문고리 잡고 가서 여사여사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힘들다. 나 부대 바꿔달라. 혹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저 같으면 할 것 같은데 그게 안 돼요.
이제 갔죠. 갔는데 제가 그래서 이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나 도저히 이렇게 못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대장이 남자고 부대장이 여자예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이제 사관장한테 가서는 이제 말을 해봤자 이제 의미도 없고, 그리고
어쨌든 한 중대 안에서 생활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같은 편이니까.
네, 그리고 사관장한테 가서 얘기를 하면은 이제 어디서 이제 그냥 욕을 해요. 저한테 이제 어디 어렵지 않게 벌써 전사 따위가 이제 그 윗사람들 얘기를 하고 다니냐 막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는 이거를 도저히 나는 지금 이게, 이게, 이게 제대로 맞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제 그 부대장님을 찾아간 거죠.
음.
이제 사무실을 갔어요.
네.
가서 이제 보고를 하고 만날 수 있는지 물어봐야 되거든요. 이제 보고해서 만날 수 있습니까?
아.
하면 그래 얘기해 무슨 일이야 하면 이제 아 저는 이제 어 이렇게 이렇게 왔는 부대에 이제 언제 왔고 이제 생활 어디 뭐 어디 소속돼서 생활하고 있는 누군데 나는 이제 그 북한도 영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영화에서 보던 군대는 이런 게 아니다.
네.
<laughs> 난 여기는 승냥이 물이다.
어.
너무 힘들다.
음.
나는 이렇게 하면 진짜 군사복무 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난 너무 힘들다. 막 이렇게 하니까 뭐가 힘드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뭐가 힘들다고 찝어서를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이제
내리맥에서 또 뭐라고 할 것 같았어요?
네, 뭐라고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그 흐름에 이제 전사들이랑 이렇게 집 떠나서 이제 제가 이제 개인적인 그런 거긴 한데 집 떠나서 이제 부모 품을 처음 떠나잖아요. 떠나서 이제 적응하기도 그런데 지금 막 거의 막 저희 나는 이게 군대인지 어딘지도 모르겠다 막 이렇게 그냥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얘기하고 나, 나오면서 이제 그 문을 이제 닫는데 그 부대에 있는 그 하사관을 본 거예요. 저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죠.
네. 음.
근데 이제 그 후로 저를 이제 제가 그 지하철, 제가 지하철도 운영국이라고 해서 이제 지하에서 근무를 해요.
네. 음.
그 이제 여기 중계역이라고 하면 그 중계역 하나를 제가 한 달 동안 매일 청소했어요, 혼자.
음.
운영이 열한 시 끝나거든요. 열한 시 끝나 청소를 하기 시작하면 한 다섯 시, 여섯 시면 끝나요, 혼자서 이제. 나를 본 하사관이 어린 게 벌써부터 문고리 잡게 한다.
음.
이게 어리, 자기네 전사 때 생각이나 할 수 있는 일이냐.
음.
이렇게 하고 계속 청소를 시키는 거예요.
음. 뭐,
그래가지고 제가 가서 얘기를 했는데 해결되는 거 하나도 없었고, 그 여자 또한 이제 그분 또한 그렇게 컸으니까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해결은 안 됐고. 음, 그래서 지금 몇 년 동안 군복무를 하면서도 어차피 내가 위에다가 상소를 하고 어차피 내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도 해결은 안 되니까 묵묵히 내가 버티고 끝내자라고 갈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쵸. 최소한 조용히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laughs> 눈치 빠르게 움직이고 적응하는 게 제일 빠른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너무 배가 고파서 허약이 왔었거든요.
음. 허약이요?
네, 허약이 왔는데, 네, 허약이 왔는데 생리가 멎더라고요.
이 키에.
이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생리가 멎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멎었고, 허약이 오니까 이제 가슴하고 엉덩이가 이제 없이 거의 이제 일자로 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막 목에 약간 노란 털들이 엄청 길게 나와요.
그렇다고 하대.
네.
여기가 뭐 털이 이렇게 막 쭉 나온다고 그때 내가 어디 증언에서 듣기는 했습니다.
근데 저는 털이 이제 그렇게 제 몸에 털이 그렇게 나온다고 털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없는데요? 네.
근데 어느 순간 친구가 목에 막 털이 있다고 해서 보니까 목에 막 털이 나고.
그러면 영양실조라는 게 일반적으로 강원도나 힘든 부대에 가면 제대로 식량 공급을 못 받아서 그런다라고 하는데, 지하철도 운영국 이러면 사실은 평양의 중심부에 있는 군대며 그래도 면허 고위 간부들이 자식의 자녀를, 자신의 자녀를 평양 가까이에 두고 싶어하는 부대란 말이죠.
네.
어쨌든 좋은 부대예요.
네. 그쵸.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왜 그런 곳에 있는 곳에조차 식량이나 먹는 상황이 정말 안 좋았다는 건데, 한 끼 먹는 식단은 대체 메뉴가 어땠나요?
네. 그 옥수수밥이 이제 실제로는 뭐 오 대 오라고 하거든요. 이제 그 옥수수 반, 옥수수 반에 쌀 반 이렇게 해서 오 대 오를 하라고 하는데 부대마다 이제 옥수수 팔 대 일을 주거든요. 이제 옥수수, 거의 옥수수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냥 쌀은 없이 옥수수를 막 이렇게 해서 주는데 그렇게 주고 반찬은 명절 같은 때는 이제 뭐 염장무랑 단무지 이제
염장무나 단무지는 똑같잖아요.
네, 염장무랑 그리고 이제 연배추 이런 거 한 세 가지, 그 고추장까지 해서 한 세 가지를 놔주거든요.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가면은 이제 점심 한 끼는 국수를 주고 소금을 줘요.
네.
이제 접시에 이제 여덟 명씩 갔는데 이제 접시에다 소금을 넣고 이제 그 소금에다 밥을 먹는 거죠.
소금에다 밥을 먹는다.
네. 밥량이 많이 나오면 명절이라고 하는데 진짜 이제 실제로 막 김일 뭐 김실가 생일날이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가면은 그 저희는 이제 흔히 돼지가 샤워하고 간 목, 목욕하고 건너간 물 이렇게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돼지고기 국을 준다고 하는데 고기는 누가 다 가져가는지 이제 <laughs> 그 고기를 삶은 물만 나오거든요. 이제 그 물에다가 밥량이 이제 그래도 정량이 그나, 그나마 이제 그 이렇게 높이 올라오는 거죠, 밥이.
음, 음. 대한민국에 와서 군부대도 가서 지금 강연도 하고 이러잖아요.
네.
군부대 생활, 그리고 그들의 식단 본 적 있어요?
그 식단은 그 이제 식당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뭐, 네, 네, 네,
음. 어떻게 나오는지 잠깐 봤죠. 올해 지금 첫 시작이니까. 음, 그러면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그들이 먹는 식단 이렇게 보고 생활 모습 이런 거 보면 군에서 북한에서 겨우 밥량도 제대로 못 배충, 못 받아가지고 이렇게 허약도 걸리고 하는데 여기는 마음껏 퍼먹잖아요.
음.
여기는 먹을 때 치킨도 나오고 뭐 나오는데 이렇게 마음껏 퍼먹어요. 제지하지 않아요. 그래서 먹기 싫은 사람 안 먹고요. 편의점 가서 라면 사 먹고요. 피엑스인가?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해요?
저희가 서 있는 밑에 이제 고압이 흘러요.
아, 진짜요?
네, 고압이 한 팔백이십인가? 그렇게 흐르는데 저러가지고 실제로 차가운데 그 밑에 똑 떨어져 있는데 <laughs> 혼자서 떨어져 있어요.
응?
뭔 얘기해요?
손님하고요?
네.
아니 그 승객들하고? 아니 그런 속에서도 그거를 감시를 해요?
네, 얘기를 못하게 되어 있어요.
아, 난 이거 처음 듣네요.
네, 근데 실제로는 저희가 이제 임무가 이제 지하철 도는 안내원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미친 짓을 이런 걸 어떻게 육 개월을 한다고? 막 눈이 막 돌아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군복을 입고 다니면 경무들 단속을 해요.
어, 어, 맞다.
네, 근데 경무가 엄청 많거든요. 궁금해하지도 말고 이제 나가서 말하면 안 된다. 이제 아빠 엄마 다 죽고 우리 집안이 다 그런 거다.
음.
막 이러는 거예요. 한 주일에 한 끼씩 준다고 해도 아마 저, 전역을 안 하겠다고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